예, 이제 병원 가는 길입니다. 병원 가는 길입니다. 밥을 챙겨 가지고 집사람 밥을 줘야 되니까 뭐 반찬 몇 가지 하고 또 한 일주일 정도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못 감았어. 머리도 감겨야 되니까 샴푸, 비누, 수건 뭐 이런 거 챙겨 가지고 가려고 준비해 뒀습니다. 이거 부직포 고정핀이 여기 있네. 나중에 수거를 해 가야 되겠네. 눈에 잘 보이는 데다 놔놔야지. 여기는 시금치가 아주 잘 납니다. 잘 났습니다. 예, 골고루 아주 좋습니다. 상태가. 약간 쏘물다는 생각은 듭니다. 약간 쏘물다는 생각은 드는데 뭐 그래도 요 정도면 아주 잘 났습니다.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쪽은 테스트 한다고, 처음에 테스트 한다고 해봤는데 너무 많이 나와 가지고 구멍을 중간에 하나씩 다 막았습니다. 테이프로, 까만 테이프로 싹 막았는데, 막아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덜 나오죠. 확연히 차이 납니다. 이쪽에 많은 부분은 저쪽으로 갔다가 올 때 겹쳐지니까 조금 많이 났습니다. 이쪽은. 예. <laughs> 차이가 나죠. 근데 이제 이 시금치가 크면은 막 손바닥처럼 이렇게 막 벌어지거든요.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때문에 너무 쏘물면 자기들끼리 크는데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도 뭐 잘 크고 있습니다. 배추가 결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아주 그냥 올해는 아마 내가 배추 농사 짓고 난 뒤로 최고로 잘 되는 것 같아요. 최고로. 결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약을 한번 쳐야 되나? 이 녀석들이 자기들이 갉아먹는 속도보다 배추가 크는 속도가 더 크니 빠르니까 벌레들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막 갉아먹어도 갉아먹는 속도보다 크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.
결구가 잘 되고 있네요. 아주 튼실하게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한 4개인가 5개인가 뿌리 부분이 썩어 가지고 이렇게 썩어 가지고 녹아 내렸거든요. 근데 나머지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. 올해는 배추값이 엄청 비쌀 거라 하던데 사먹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참 큰일입니다. 배추가 비쌀 거라 하니까 우리야 뭐 크든지 작든지 많든지 적든지 그냥 우리 텃밭에서 나오는 걸로 해 먹으니까 상관없는데, 그 일반 도시 소비자들은 사 먹으려고 하면 참 비싸죠. 고춧가루도 비싸고 양념 다 비싸고 뭐 배추도 비싸고 이러면 서민들은 애가 탑니다. 사실은 조그만 여기에다가 마늘을 심으려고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물론 안 심으려고 했는데, 아 참 마늘이 조금 있으니까 땅이 비어 있으면 농민들은 그냥 뭐든지 심고 싶거든요. 빈 땅이 있으면 뭐든지 심어 놔야지 그게 열매로 돌아오는 거니까. 여기 밑에도 형님께서 시금치 심었습니다. 시금치 심고 밑에도 시금치 심은 것 같아요. 그 밑에 두 논 두 개는 아마 마늘 심은 것 같네요, 보니까. 여하튼 올해는 배추가 너무 비싸니까 사실은 걱정입니다. 밖에 나오니까 날씨가 좋습니다. 가을 날씨입니다. 정말. 우리 정자나무 동네 앞에 정자나무도 단풍이 들었습니다.